오늘 어린이들에게 전할 하나님 말씀은 에베소서 육 장 일 절입니다. 어, 목사님 따라해 보세요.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자, 오늘 원래 어린이 주일이거든요. 근데 이제 어린이 주일인데 가만히 보니까 엊그저께가 어린이날이었고, 그리고 내일 모레가 이제 어버이날이잖아요. 그래서 목사님이 이 설교를 준비하게 됐어요. 설교의 제목은 당연한 사랑은 없어요예요. 심각하다. 어, 이 어린이 주일이라는 것은 어린이날을 교회에서 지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만큼은 동경드림교회에서 우리 어린이들이 주인공이고 대장입니다. 어, 어린이라는 말은요, 원래 존댓말이에요. 그러니까 원래 아이들에게는 존댓말을 쓰지 않았었는데, 어, 어른이라는 그 사람이라는 이를 붙여가지고 어린이라는 말이 새로 생겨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어, 그 아이들을 갖다가 귀하게 여기는 그런 말로 사용하게 되었어요. 그러면 그 이전에는 어떻게 아이들을 불렀냐? 이 어리다라는 말의 원래 뜻은요, 어리석다는 뜻이래요. 그 옛날에는요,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뭐라고 생각했냐면, 오, 이거 읽을래니까 목사님 좀 마음이 상한다만, 아이는 망아지나 나귀처럼 매를 때려야 말을 알아듣는 어리석은 존재야. 그죠? 너무하죠? 그래서 마귀나 망아지는 매로 때려야지 이렇게 말을 듣잖아요. 근데 아이도 그렇게 때리지 않으면 말을 못 알아듣는다. 아이한테는 매가 교육하는 거다. 이렇게 사람들이 믿었었어요. 그러다가 훌륭한 어른들이 아이들을 순수한 사람으로 보호해줘야 하는 소중한 존재로 발견한 것이 아주 최근의 일입니다. 그래서 어린이를 그냥 어리다라는 말에서 어린이, 어린 사람이라고 높여 부르기 시작한 겁니다. 어, 사람의 역사를요, 유사시대라고 부르는 것이 있는데, 유사시대는 뭐냐면 역사적 기록을 통해서 그 시대를 연구하고 공부할 수 있는 시대를 가리켜요. 어, 지역에 따라 문자가 발명된 것이 그렇게 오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어, 문자가 있어야 책을 만들 거 아니야. 그죠? 그리고 책이 남아야 우리가 읽어서 그때 무슨 일이 있었는지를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책이 쓰여진 시대부터 사람들이 옛날에 어떻게 살았는지를 잘 알 수가 있었어요. 그러면 이렇게 역사적 기록이 남아있지 않은 시대는 뭐라고 부를까요? 그걸 선사시대라고 불러요.
유사는 역사가 있다는 뜻이고 선사는 역사가 있기 전에 이전 시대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선사시대라고 불러요. 이때는요, 톡이나 망치, 도구 같은 걸 통해 사람들이 남긴 그림이나 집터를 통해서 그 시대를 추측하고 상상할 뿐이에요. 어떻게 살았는지 몰라요. 뭘 생각했는지. 그냥 우리가 상상을 하면서 아, 이랬을 것 같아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런데 사람들이 글자를 발명하고 책을 남기면서부터는 무슨 생각을 하고 어떻게 살았는지를 알 수 있게 되었어요. 그래서 목사님이 지금 읽어준 이 구절이 책에 쓰여져 있어요. 어린아이는 망아지나 나귀와 똑같아서 매로 때리지 않으면 배우지 못한다. 수천 년 전에 사람들이 그런 책을 남겼어요. 그러면 여러분, 어린이가 이렇게 오늘처럼 귀한 대접을 받기 시작한 것은 언제부터일까요? 역사가 있는 건 한 만 년쯤 되거든요. 지역에 따라서 문자가 발명된 것이 좀 다르기는 하지만 한 만 년 전쯤서부터 책이 있는 나라들이 있어요. 그게 비씨 칠천 년, 팔천 년 이런 경이에요. 그, 그때 책이 있거든요. 그래 발견돼요. 그래서 그때 역사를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한 만 년쯤 되는 우리가 공부할 수 있는 시대 중에서 어린이를 이렇게 귀하게 여기고 선물 주고 막 사랑하기 시작한 것은 몇 년이나 됐을까요? 어? 오백 년? 어? 십 년? 아, 그렇죠. 민정이는 십 년이 굉장히 길 것 같죠? 너의 일평생이니까, 그죠? 응. 어린아이를 귀하게 여긴 것은 백 년에서 이백 년 안쪽입니다. 그 이전에는 아이들은 귀찮고 어리석고 무능하고 양식만, 양식만 축내는 존재라고 사람들이 생각했었습니다. 성경은 약 이천 년 전에 쓰여졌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성경에는 아이들이 천국의 주인이라고 기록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사람들한테 설교를 하시는데 이렇게 설교를 하셨대요. 아이들을 본받아라. 아이들을 본받아야 천국에 갈 수 있다. 이런 예수님의 가르침이 세상을 바꾸고 아이들을 귀하게 발견해 가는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때문에 교회는 다른 무엇보다 어린아이들을 보배로 여깁니다. 아이들을 잘 가르치고 사랑하는 것이 교회에서 제일 중요한 사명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지만 오늘 목사님은 우리 어린이들에게 부탁할 것이 하나 있어요. 제가 왜 우리 어린이들에게 아이들이 이렇게 대접받은 것이 얼마 되지 않았다는 것을 길게 설명드린 줄 아세요? 그건 여러분의 부모님은 여러분과 같은 대접을 절대로 받지, 받지 못했다는 것을 여러분이 알아주었으면 해서예요. 해서예요.
물론 목사님 어린 시절에도 할머니, 할아버지가 극진히 사랑해 주셨어요. 그래서 어, 같이 어린이날이 되면 어린이 대공원 놀이동산에도 가고 외식하고 짜장면도 사 먹고 선물 세트로 과자 세트도 받고 그런 일도 있었어요. 그런데요, 음, 그런 어린이날을 갖지 못하는 어린이들도 무척 많았어요. 목사님 친구가 로봇 선물을 받아가지고 왔는데 목사님 그때 그거 받지 못했었거든요. 얼마나 그때 마징가 제트 이런 거 너무 가지고 싶었어요. 고무로 된 인형이었는데 근데 나는 그걸 갖지 못했었어요. 어떤 엄마와 아빠는 어린이날에도 나가서 일을 해야 했고요. 가게를 열어야 했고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선물을 받지 못하는 어린이날이 당연하기도 했어요. 엄마랑 아빠랑 같이 밥이나 한번 먹었으면 좋겠다. 근데 엄마 아빠가 같이 밥 먹어줄 틈도 없는 그런 사람들도 옛날에는 되게 많았어요. 세상에 당연한 사랑은 없습니다. 누가 당연히 선물을 받아야 하고, 누가 당연히 콘서트를 보내줘야 하고, 누가 당연히 새 옷을 사줘야 한다는 말입니까? 여러분의 부모님은 처음부터 부자였을까요? 여러분이 아직 없을 때 아주 청년 시절부터 목사님이랑 만나서 같이 지낸 여러분 엄마 아빠도 있거든요. 근데 그 시절에 여러분 엄마 아빠는 진짜 이뻤어요. 멋진 청년이었어요. 그런데 가난 속에서 공부하려고 밤을 새워 아르바이트를 하고 너무너무 힘들고 어렵게 지내는 것들을 봐왔어요. 가끔은 부자 엄마, 부자 아빠를 만나서 처음부터 유산을 물려받고 부자인 사람들도 세상에는 있습니다. 그러나 동경드림교회는 그런 사람이 없네요. 모두 열심히 노력해서 공부하고 취직하고 일해서 여기까지 온 겁니다. 그렇게 여러분 엄마 아빠가 얻은 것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선물해주고 같이 놀러가고 새 옷 사주고 외식시켜주는 겁니다. 그러니 그런 엄마 아빠에게 감사하던, 감사하다는 마음을 꼭 가지기를 바랍니다. 알겠습니까?
네.
그래야 여러분이 부모가 되었을 때 여러분의 아이들도 여러분에게 감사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만약 그렇지 않다면 오늘 목사님이 예언을 하나 하죠. 목사님은 교회에서 제일 하나님이랑 가까운 사람이니까 가끔 예언도 해요. 목사님 예언을 하나 할게요. 오늘 무슨 예언을 할 거냐면, 만약에 여러분이 여러분 엄마 아빠한테 감사하지 않으면 꼭 여러분 같은 아이들이 태어나서 이 다음에 여러분한테 선물 내놓으라고 마치 맡겨놓은 것처럼 선물 내놔요! 나 비티에스 콘서트 보내줘요! 얼마인데? 삼만 원짜리! 우리 집에 삼만 원이 어딨어? 엄마 아빠가 밥을 굶더라도 나를 보내요! 나는 이걸 안 가면 살 수가 없어요! 다른 집은 해외여행 가는데 우리 집은 왜 안 가냐고. 다른 집은 주말마다 외식한다는데 왜 우리 집은 그렇게 안 하냐고. 꼭 그렇게 독촉하는 아이들이 여러분에게 태어나서 여러분들 그런 일을 당하게 될 겁니다. 목사님이 농담하는 것 같죠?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남을 대접하라. 이 말씀이 무슨 이야기인지 아세요? 이 다음에 여러분 아이가 여러분에게 해줬으면 바라는 대로 여러분이 부모님을 대해야 한다는 뜻이에요. 성경은 말합니다. 부모를, 부모를 공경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지만 하나님께서 특별히 상을 주시는 착한 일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자기 부모에게 잘하는 사람들이 반드시 복을 얻는답니다. 그러니 여러분도 복받기 위해서라도 꼭 부모님한테 잘하는 어린이가 되기를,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음, 좀 컸다고 엄마 아빠에게 친구처럼 대하지 마세요. 오히려 큰 소리 치고 엄마가 뭘 알아? 뭘 알기엔 너를 내가 낳았다 이놈아. 네가 아는 모든 거는 나로부터 온 거다. 뭘. 네가 뭐, 나 없이 네가 뭐가 있다고 네가 엄마는 뭘 알아야. 자식이. 아빠가 잔소리 좀 한다고 표정 험하게 짓고서 방문 쾅 닫고 들어가고. 못돼 처먹었어 아주. 저쪽에 있어 그런 애들이. 우리 교회는 없어. 우리 교회는 없고 그런 애들 저쪽에 있는데 그런 애들을 위해서 목사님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런 애들은 자기 같은 애를 꼭 낳을 거야. 그래서 그런 일을 꼭 당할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은 그런 일이 없어. 왜냐하면 여러분은 좋은 아이니까. 아멘? 네, 엄마 아빠한테 친절하게 잘 하길 바랍니다.
여러분, 목사님이 성경을 평생 연구해 보니까요, 복이 있는 사람은 복받을 짓을 하더라고요. 그 재수가 없는 사람은 재수 없을 짓을 자기가 늘 하고 다녀요. 그래서 가만히 보면 내가 왜 이렇게 재수가 없을까 싶을 때는 내가 과연 재수가 있을 만한 일들을 해왔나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괜히 화를 내고 짜증내고 아무나 미워하고 큰소리치고 버릇없이 굴면서 사랑받아야 마땅하다고 나는 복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그러면 안 되겠지요. 그러니 반대로 해보세요. 공손하게 엄마 아빠에게 인사하고 말씀을 하시면 예라고 대답해 보세요. 목사님이 연습 한번 해볼게요. 엄마 아빠가 애야 저기 가서 냉장고에서 물 좀 좀 갖다 줄래? 그랬어요. 그럼 뭐라고 대답할까? 아이, 이게 안 하던 애들은 티가 나. 평소에 이걸 했어야지. 안 하던 애들이 하려니까 이게 티가 나잖아. 다시 한번 공손하게 예. 음, 걱정 마. 요 시간이 지나면 어른들 설교 시간이야. <laughs> 목사님이 여러분한테만 말하진 않아. 걱정 마. 그러니까 여러분도 잘하고 엄마 아빠도 잘하면 좋을까 안 좋을까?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바라시는 게 그거예요. 아이는 아이답고 엄마 아빠는 엄마 아빠답고. 그래서 엄마 아빠는 부드러운 목소리로 자애롭고 아이들은 예 그러면 우리 집이 행복할까 안 행복할까? 근데 저쪽에 어떤 집은 말이에요. 애들이 막! 아! 그리고 엄마는 물 나가! 나가! 내가 저걸 왜 놨어? <laughs> 이런다는 거 아니야. 여러분이 엄마 아빠한테 예 엄마, 예 아빠 그러면요, 하나님이 복을 주시기 전에 엄마 아빠 표정이 환해지고 지갑이 열립니다. 그래서 여러분 반찬이 달라지고요, 여러분 용돈이 올라가게 되어져 있습니다. 해보세요. 목사님 말이 거짓말인가? 한 번 하고 돈 달라 그러지 말고. 그건 너무 속보이잖아. 그래도 한 달, 두 달을 하고서 이렇게 엄마 아빠 눈치를 봐야지. 목사님 설교 듣고 오늘 한 번 했는데 왜 용돈 안 올려줘요? 목사님 잘 알지? 너무 기가 막히게 알지? 자, 다시 말씀드립니다. 사랑은 당연한 것이 아닙니다. 사랑은 사랑받을 만한 말과 행동을 통해 사람에게 돌아갑니다. 그래서 자기를 위해 좋은 사람이 되어야만 합니다. 여러분 모두 어린이 주일에 우리 동경드림교회에서 보배로 잘 자라서 부모님에게는 웃음이 되고 교회에는 자랑이 되는 어린이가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부모님이 여러분에게 엄마 아빠가 못, 못 받았던 어린이 선물, 어린이날 선물을 주고 사랑했던 것처럼 여러분은 또 이 다음에 여러분 아이들한테 막 하늘을 나는 드론을 선물할지도 모르죠. 그죠? 우주여행 가는 티켓도 사주고. 그럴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음. 그렇게 점점 더 많이 사랑할 수 있는 우리 가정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내 부모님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말씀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오늘 들었습니다. 사랑은 당연한 것이 아닙니다. 엄마 아빠가 나를 사랑해 주는 것이 참 감사한 것임을 오늘 어린이 주일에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고 배울 수 있는 우리 어린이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아이들은 부모님께 순종하고 부모님은 마음껏 아이들을 사랑하게 해주셔서 우리 동경드림교회 모든 가정들은 행복이 넘치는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